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제시입니다. 요즘 여행을 준비할 때 확인해야 될 게 정말 많죠. 여러분 어떤 것부터 확인하세요? 그렇죠. 맛집도 많아야 하죠. 또 여행의 피로를 싹 씻어줄 편안한 숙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최고의 가을 여행을 보장할 오늘의 상품 2019 진안 홍삼축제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홍삼을 초특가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완벽한 코스로 저희가 구성을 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진안 홍삼축제가 특별한 이유 제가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행사 장소부터 특별합니다. 세계 최고의 여행 가이드죠. 미슐랭 그린 가이드 별 3개, 만점에 빛나는 마이산이 한눈에 들어오는 북부광장 일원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미슐랭 그린 가이드 별 3개, 만점에서 진행되는 축제는 진안 홍삼축제가 유일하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건강한 먹거리입니다. 너무 중요하죠. 사실 먹으러 여행을 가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홍삼 튀김, 홍삼 한우, 거기에 홍삼 불고기까지. 와, 정말 진안 홍삼을 이용한 먹거리들이 이렇게 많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가격이 비싼 거 아니냐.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가격 걱정 1도 안 하셔도 돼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건강과 맛을 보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여행하면 빠질 수 없는 게 힐링이죠. 진안 홍삼 스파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만족도가 너무 높기로 유명한데요. 다양한 치유 프로그램이 묵은 피로까지 싹 씻어주는 것은 물론이고요. 내 집처럼 편안한 숙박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홍삼 스파에 머무르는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충분한 힐링을 느끼실 수 있다는 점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이 상품 언제부터 만날 수 있냐면요. 2019년 10월 9일, 바로 한글날이죠. 10월 9일부터 13일까지 단 5일간 진안 마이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축제와 관련된 문의는 네, 지금 밑에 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063-430-2392, 다시 한번 063-430-2392, 여러분을 친절하게 맞이해드리고 상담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상담 전화가 지금 폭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최고의 가을 여행 파트너 2019 진안 홍삼축제, 여러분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진안에서 만나요. 안녕!